네, 안녕하세요. 베리트디자인입니다. 완공 리뷰 하러 왔고요. 공사 기간이 한 5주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금액까지 한번 오픈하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거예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총 공사 금액은 이제 4,700만 원이 나왔고요. 여기가 이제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구축 아파트 공사할 때 체크해야 될 부분들과 공정별 가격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한번 현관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신발장 이제 83만원 나왔습니다. 이제 문짝이 4짝이고, 이제 현관 타일은 여기가 넓지가 않아요. 이제 사이즈 600에 1200 많이 쓰는 타일인데 현관 타일은 이제 45만원. 보시면 이제 타일이 몇 장 안 들어가요. 이제 큰 타일은 이제 3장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면적이면은 박스 정도면 끝나기 때문에 타일 가격은 사실상 뭐 10만원 안쪽으로 나오는데 이제 시공비가 붙었기 때문에 45만원 나왔고, 이쪽 현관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목공 작업에서 현관 파티션 정도 들어가줬고, 늘상 하던 벽체 필름 마감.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타일에 저희가 이제 필름하고 타일하고 만나는 부분에다가 실리콘 마감을 해드렸는데 타일과 색감을 맞춘 조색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제가 팁 하나 드려볼게요. 방화문을 저희가 내부면은 보통 필름을 많이 하잖아요. 여기에 이제 외시경이라고 이제 조그만 그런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걸 막아버렸고요. 이쪽 부분에서도 이제 우유 투입구가 있었는데 요새는 뭐 우유 배달시켜서 먹는 경우가 별로 없다 보니까 기성품이 나와요. 이렇게 막을 수 있는 철판 같은 게 나오는데 이제 그걸 사용하지 않고 저희가 목공으로 막아서 필름으로 그냥 깨끗하게 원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마감을 해드렸어요. 도어 클로저 같은 경우는 이게 문을 열었을 때 이제 90도로 가면 자동으로 정지가 되는 정지형 도어 클로저예요. 그래서 이거를 설치함으로써 말굽을 없앴습니다. 신발장에서는 저희가 하단 띄움을 진행을 했는데 하단 띄움 하면서 이게 벽걸이 형식이에요. 좌대 형식이 아니라 벽에 거는 벽걸이 형식이라서 아래 마감재가 없어서 더 깔끔하게 보이도록 시공을 했고요. 나머지 이런 도어에 여는 방식은 다 푸시 형태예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배전함이라고 하죠. 이제 두꺼비 집이라고 또 불리는데 이제 신발장 뒤쪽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교체를 해드렸어요. 이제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배전함을 교체해주는 게 좋아요. 고장나서라기보다는 20, 30년 정도 사용하면 차단기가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배전함은 교체해주는 게 좋다. 현관 들어오면 이제 중문을 여닫이형으로 설치해드렸는데 이 중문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천장 끝까지 웬만하면 좀 높이를 높여가지고 좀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내기 위해서 최대한 크게 제작을 했고, 중문의 가격은 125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실. 저희가 원래 이제 동화마루의 그란데 라인을 많이 쓰다가 올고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타일형 강마루를 사용했어요. 좀 폭이 넓고 긴 제품이거든요. 시원시원한 느낌을 줘서 앞으로 좀 주력 제품으로 사용해 볼 생각이에요. 강마루 금액은 330만 원 나왔습니다. 벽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TV벽과 소파벽의 마감재를 달리했어요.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소파벽인데 필름으로 시공을 했어요. 이렇게 한 이유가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 중문 파티션 라인 때문에 이쪽에도 걸레받이가 생겨버리면 여기에 걸레받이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마감을 위해서 이쪽은 필름으로 가자고 제안을 드렸고, 필름은 소파벽과 현관 파티션 그리고 문틀까지, 문틀을 새로 교체해도 다시 wrapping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타카라는 걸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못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한 번 더 wrapping을 해줘야 그런 마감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인부는 3명이 투입이 됐고 가격은 120만 원 나왔습니다. 이제 맞은편 TV벽은 실크 벽지입니다. 늘 하던 이제 지아패브릭 박스 형태로 뭔가 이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TV bracket 매립을 하기 위해서 공간을 남겨뒀어요. 콘센트랑 이제 인터넷. 이제 구축 아파트에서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인터넷 선이에요. 인터넷 콘센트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잠깐 이쪽에 와서 보면은 이제 외부에서 선이 들어옵니다. 나중에 이사하고 나서 이 선을 체크 못하면은 주렁주렁 이렇게 바닥이나 천장을 타고 저쪽 TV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도배는 인부가 한 7명 투입이 됐고요. 공사는 저희가 3일 진행을 했어요. 벽과 천장 전체 금액은 395만 원 나왔습니다. 주방이에요. 여기 주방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제로 들어갔고요. 요새 가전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가전 때문에 저희가 공간을 배치하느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가전은 이쪽에 이제 식기세척기가 하나 들어갔고요. 밥통은 아일랜드 쪽으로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제 맞은편에 이제 보조 수납장 하나 만들어 드렸는데 이쪽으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광 페트 제품으로 들어갔고 이 상판은 이제 LX 하이막스의 캔디 화이트라는 인조 대리석이에요. 두께는 12T, 이제 원판 그대로 사용되고 예전에는 두꺼웠는데 지금은 이제 상판을 얇게 하니 좀 튼튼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그 전에도 이게 두꺼운 게 아니라 앞에만 이렇게 기역자로 내려온 형태였거든요. 그거를 원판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고 내구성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목대가 받치고 있는 이 부분에 다 실리콘 마감을 해드리고 있어요. 공간이 넓은 부분에도 이렇게 지지대를 하나 질러줘가지고 튼튼하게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 신경 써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싱크볼은 리젠스라는 회사의 고요 860이라는 제품을 사용했고요. 백조 거랑 다른 점은 이제 코팅이 하나 빠졌는데 나머지 사양은 다 똑같아요. 이제 엠보가 들어간 제품이고 수전은 거위목 수전. 이 집 같은 경우는 상부장에 속몰딩 형식으로 해드렸어요. 이번에 몸통은 제가 처음 사용해봤는데 한솔에서 이제 페트 소재의 속장입니다. 이 문짝 재질이 페트거든요. 이 속장도 같이 페트예요. 일단 매끈매끈하고 되게 좀 좋아 보입니다. 친환경 등급은 2제로, 문짝도 2제로. 구조는 기존 구조 그대로 따라갔는데 여기가 좀 신경 써드린 부분은 이제 이쪽 코너 수납, 여기가 이제 의자가 놓일 공간인데 이쪽 싱크볼 쪽에서는 이쪽 코너 공간을 쓰기가 어려워가지고 거실 쪽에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따로 문짝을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죽은 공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신경 쓰면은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 가격은 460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 쭉 확장된 데를 따라가 보면은 이쪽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확장이 돼 있었어요. 저희가 구조는 건드리지 않았는데 냉장고를 창을 가리더라도 배치할 곳이 마땅하지 않아서 이쪽으로 배치를 하게 됐고, 이쪽은 키 큰 수납장이에요. 여기 쪽장이 하나 있는데 이게 벽에다 붙이면 냉장고 문이 안 열리거든요. 그래서 옆에 20cm 정도의 공간을 줬어요. 그래서 여기도 수납할 수 있도록 쪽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의 가격은 이제 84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아일랜드 장 있죠? 이제 이거는 80만 원. 가격은 길이와 상판 재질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져요. 싱크대와 동일하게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가구 공사의 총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760만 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 확장부입니다. 세탁기는 원래 기존에 있던 이쪽 위치에 배치될 거고, 저희가 양쪽은 벽지로 마감을 했는데 이쪽은 페인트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때가 아무래도 많이 타는 공간이기도 하고 열기도 계속 나와가지고 이쪽은 페인트고, 근데 여기가 원래 확장이 돼 있었는데 옛날에 했던 공사다 보니까 이제 곰팡이가 많이 있어서 저희가 다시 뜯어내고 단열을 이제 스프레이 폼 있죠? 저 영상에 있는 스프레이 폼으로 다시 단열을 해드렸어요. 여기 페인트 공사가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 서비스로 그냥 저희가 직접 칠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제가 하나 시도해본 게 있는데 여기 천장에 조명을 빼버렸어요. 간접 조명으로만 시공을 해봤고, 지금 회로 분리도 이제 3구 스위치로 해가지고 원하는 분위기에 따라서 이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욕실 타일의 사이즈는 이제 600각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고, 졸리컷 들어갔고 니켈 수전, 그 다음에 욕조. 조명을 제가 한번 조도를 보여드릴게요. 껐을 때 욕실 장 쪽으로만 간접을 하나 잡아놨고, 그 다음에 욕조 쪽으로 하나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 정도 조도면은 그렇게 저는 은은하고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둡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너무 어둡다 그러면 그냥 추가로 이제 다운라이트 이제 설치하면 됩니다. 욕실장의 간접을 아래만 넣은 게 아니고 이제 위쪽까지 넣었기 때문에 이 위쪽에 있는 간접이 천장을 막고 이렇게 조도를 보여주는 거죠. 욕실의 콘센트는 저희가 장 안에 매립을 해드렸고요. 이 바깥에서는 비데 콘센트 말고는 굳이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비데 콘센트 하나 정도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어요. 제가 잘하는 거죠. 이제 깔맞춤, 이거 <laughs> 콘센트도 깔맞춤한 거예요. 타일 색상이 아이보리라서 이제 콘센트도 이제 아이보리로, 뭐 세면대, 변기 뭐 이런 기물들 전체 다 포함해가지고 욕실의 금액은 이제 580만 원 나왔습니다. 아, 저것도 설명드려야겠다.
우리 영상팀도 홍보하고자 합니다.
촬영하다가 갑자기 그 관리실에서 안내방송이 나와서 이제 생각이 났는데 스피커도 옮겨드렸어요. 에어컨 배치될 자리인데 좀 최대한 안 보이는 쪽 구석으로 몰아서 옮겨드렸습니다. 이제 보통 저기 인터폰 위에 있는데 이제 보기가 안 좋고 아니면 이제 벽지로 그냥 막아버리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방송을 꼭 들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위치는 구석으로 보냈습니다. 여기는 자녀분이 사용할 방인데 조명 배치가 좀 다른 게 여기는 밝아야 된다고 하셔서 일반 엣지 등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도 이제 똑같이 커튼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어요. 여기 확장부 남는 공간에 옷장 하나 제작을 해드렸어요.
여기 벽이 튀어나온 거는 그 목공공사 하면서 단열을 위해 더 끄집어낸 거예요. 기존에 확장돼 있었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천장이랑 벽체 다 뜯어내고 꼼꼼하게 이제 스프레이 폼으로 단열을 해드렸습니다. 안방은 여기는 이제 조명 배치는 다운라이트로 진행을 했고요. 커튼 간접 조명 들어갔고, 침대 바로 위에는 조명을 빼버렸고요. 여기에 조도는 이 커튼 간접으로도 충분해요. 2인치 다운라이트 6개 배치를 했어요. 여기 지금 목공 공사가 좀 많이 들어갔었는데 벽체 수직 작업과 천장 뜯지 않고 이제 부분적으로 보수를 해서 이제 전체 석고보드 치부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목공은 단열과 뭐 이런 문틀 세우는 거, 현관 파티션, 이런 벽체 마감들, 확장 단열 이렇게 해가지고 목공은 660만 원 나왔어요. 조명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인데 거실에 라인 조명, TV벽 2인치 다운라이트 6개 들어갔고요. 커튼 박스 간접 조명. 주방 쪽 같은 경우는 라인 조명과 상부장 간접 조명, 주방 확장부도 라인 조명. 이 조명은 이제 아일랜드 위에 요새 펜던트 조명보다도 저는 매입형으로 좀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그 실린더 조명이에요. 돌아가는 조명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밝아가지고 이쪽 식사할 때 켜는 용도로. 그 전기 조명 공사의 비용은 이제 440만 원 나왔어요. 저희가 이제 문 하나당 얼마 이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목공 일당으로 이제 공사 양을 책정하기 때문에 가격이 딱 정해지진 않았지만 보통 제가 계산해 보니까 문하고 문틀 교체했을 때 한 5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교체를 했어요. 이제 확장되어 있는 곳들은 이제 원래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여긴 놔두고 이제 안방 베란다랑 안방 4창, 그리고 저기 작은 방 4창, 그리고 터닝도어 이제 4개 해가지고 금액은 460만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26평형이고요. 이제 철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데코 타일이 깔려 있어가지고 바닥재 철거를 진행을 했고, 기존에 교체할 부분 이제 문틀이라든지 뭐 현관 타일이라든지 싱크대 이런 것들 다 전체 철거 해가지고 이제 철거 비용은 325만 원 나왔습니다. 총 정리를 한번 하자면은 여기는 고양시 일산에 위치한 26평형 아파트고요. 공사기간은 5주가 소요됐고 부가세 포함 금액은 4,700만 원이에요. 여기는 저희가 뭐 특별히 막 엄청 고급스럽게 한다, 뭐 예쁘다 이런 것보다도 흔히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제 가성비 interior 위주로 진행을 했고요. 신경을 정말 많이 썼어요. 그래도 고객님이 4,700만 원이라는 금액을 지불한 만큼 결과에 보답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또 일도 많이 하고 막 철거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기억에 남을 현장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투명하게 가격 오픈하고 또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